오늘은 관식이 오빠 잔칫날. 너무 아프겠다. 우리 착한 관식이 오빠한테 왜?
오랜만에 여기 와보니까 어때? 옛날 생각나서 막 가슴이 막 벌렁벌렁하고 그래? 어?
맥주 한 컵 따르는데도 이렇게 느끼할 수가?
내가 아주 기가 막힌 걸 가져왔거든. 짠! 와, 이거 섭외 안 할 뻔. <laughs> 자기 입던 거랑 똑같지? 이거 입고 무대 위에서 밤무대 댄서 애마 부인이 되기까지의 풀 스토리.
근데 이 부장님은 목적이 없어.
뭐 하는 짓이야?
그저 찝적대는 그 자체가 전부거든. 보통 그런 들을 보면 십중팔구 안 서더라고. 안 서지.
야, 이 미친 봐라.
이거 섭외하느라 빠질 뻔하셨구나.
말로 주고 되로 받는 짜 아저씨.
라도 꼴에 지라고 소중할 텐데.
야, 나 서. 맨날 서. 서! 선다고! 서! 서!
그래, 화이팅.
야, 이 년이 돼질래?
그동안 깐죽대는 걸 봐주는 것도 한계가 있지. 인제 받아라. 깐죽대던 값이야.
앞으로 밤길 조심해라.